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9장 15절에서 23절의 말씀입니다. 성막을 세운 날에 구름이 성막 곧 증거막을 덮었고 저녁이 되면 성막 위에 불 모양 같은 것이 나타나서 아침까지 이르렀으되 항상 그러하여 낮에는 구름이 그것을 덮었고 밤이면 불 모양이 있었는데 구름이 성막에서 떠오르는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곧 진행하였고 구름이 머무는 곳에 이스라엘 자손이 진을 쳤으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명을 좇아 진행하였고 여호와의 명을 좇아 진을 쳤으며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무는 동안에는 그들이 유진하였고 구름이 장막 위에 머무는 날이 오랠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명을 지켜 진행치 아니하였으며 혹시 구름이 장막 위에 머무는 날이 적을 때에도 그들이 다만 여호와의 명을 좇아 유진하고 여호와의 명을 좇아 진행하였으며 혹시 구름이 저녁부터 아침까지 있다가 아침에 그 구름이 떠오를 때에는 그들이 진행하였고 구름이 밤낮 있다가 떠오르면 곧 진행하였으며 이틀이든지 한 달이든지 1년이든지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물러 있을 동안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유진하고 진행치 아니하다가 떠오르면 진행하였으니 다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곧 그들이 여호와의 명을 좇아 진을 치며 여호와의 명을 좇아 진행하고 또 모세로 전하신 여호와의 명을 따라 여호와의 직임을 지켰더라. 아멘. 할렐루야. 서로의 평강의 복을 기원하는 마음으로 샬롬 인사 나누시기 바랍니다. 샬롬, 샬롬. 오늘도 토요 새벽 기도에 잘 나오셨습니다. 이번 주말이 Memorial Day가 껴있는 long weekend 연휴인데도 불구하고 여러분 토요 새벽 기도에 잘 나오셨습니다. 우리 교회 교육관 완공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모든 inspection이 잘 통과가 되었고 이제 최종 입주 허가가 다음 주에 나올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마지막까지 여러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내일이 주일입니다. 주일을 준비하는 오늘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출애굽, 애굽에서부터 구출되어 나온 후에 가나안 땅, 약속의 땅으로 들어올 때까지 몇 년 광야 생활을 했습니까? 몇 년? 40년. 40년이 세월 한 사람의 성인으로서의 인생의 기간이라고 할 수 있겠죠. 20세부터 60세까지. 그러니까 하나님의 구원 역사, 출애굽의 역사를 경험했던 그들의 일생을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까지 40년 동안 광야 생활을 했습니다. 우리 역시 이 세상에 나는 광야 속에 우리 인생의 길을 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불렀던 찬송처럼 전능하신 여호와여 나는 순례자이니. 우리는 순례자입니다. 길 가는 나그네 행인들이죠. 본향 찾아가는 우리는 순례객들입니다. 그 순례의 길이 쉽질 않아요. 광야 같은 세상살이가 쉽질 않습니다. 누군가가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인생은 녹록지 않다. 인생은 쉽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민족 역시 그 광야 생활이 쉽질 않았어요. 많은 우여곡절을 겪게 되었습니다. 인생에 3대 필요가 있다면 무엇일까요? 인생의 세 가지 필요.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주기도문 가운데 그 세 가지가 나와요. 요약하건대 그것은 바로 공급과 용서와 보호입니다. 우리는 먹고 살아야 되지 않아요? 생계. 우리 자녀들이 먹고 살 양식의 공급, 일용할 양식의 공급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먹지 않고 마시지 않고 살 수 없으니. 두 번째는 용서죠. 용서는 하나님과의 관계의 회복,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의 회복을 뜻합니다. 우리는 관계를 맺지 않고 인생을 살 수가 없고, 관계가 회복되어야 평안을 누리며 살 수가 있으니 하나님과의 관계는 물론이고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의 회복을 위해서도 용서가 필요하죠. 그리고 보호, 환난 많고 슬픔 많고 사고 많은 이 세상 속에 살아가는 우리 나그네 인생에 보호가 필요합니다. 보호와 인도가 필요해요. 주님께서 인간의 가장 근본적인 세 가지 중대한 필요, 그것을 주기도문 가운데 담아 우리에게 이렇게 기도하라고 가르치지 않았습니까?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공급이지요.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용서 아닙니까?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보호와 인도지요. 이스라엘 민족의 광야 생활에도 하나님께서 그 세 가지를 충족시켜 주셨어요. 그들에게 먹을 양식과 마실 물을 주셨습니다. 공급이지요. 하늘로부터 만나를 내리시고, 동물성이 육류가 필요하다고 아우성을 쳤더니 또 메추라기를 내리시고, 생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양식을 공급해 주셨다. 반석을 쳐서 물이 콸콸콸 생수가, 수정같이 맑은 생수가 쏟아지게 해서 그들이 가란 목을 축이게 하셨습니다. 40년 광야 생활에 공급의 약속을 하나님이 지켜주셨어요. 그리고 용서. 이스라엘 민족의 광야 생활의 용서는 무엇을 통해서 온 거죠? 성막을 통해서. 성막은 왜 존재했는가? 율법만 주시면 됐지 왜 성막을 주셨는가? 율법대로 살면 좋으련만 그렇게 살지 못할 때 용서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졌을 때 그것을 회복시켜 주시는 장치로 성막을 주신 거 아니에요? 그리고 보호와 인도. 40년 동안 하나님께서 그들을 보호하시고 인도해 주셨습니다. 광야길, 사막길이 얼마나 행하기가 어려운지, 어디에 어떤 위험이 도사리고 있는지, 또 어느 길로 가야 될지 그저 막막하기만 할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그 많은 위험에서 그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인도해 주셨어요. 우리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우리에게도 광야 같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공급의 약속, 용서의 약속, 보호와 인도의 약속을 붙들고 살아가죠. 특별히 오늘 본 말씀에 보시면 이스라엘 민족이 광야길을 행할 때 어떻게 하나님께서 그들을 인도해 주셨는가? 정말 우리에게도 인도가 너무 절실하게 필요한 거 아니에요? 예레미야 선지자가 고백했던 대로 여호와여, 내가 알거니와 인생의 길이 자기에게 있지 아니하니 걸음을 지도함이 걷는 자에게 있지 아니하니이다. 갈 길 몰라 방황하고 헤매는 우리들에게 주님께서 나타나셔서 하시는 약속의 말씀, 내가 너희 갈 길을 가르쳐 보이고 너를 주목하여 훈계하리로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낮에는 구름기둥, 사막의 태양이 얼마나 뜨겁고 그리고 강렬했겠습니까? 그런데 이스라엘 민족이 머무는 진해나 그들이 행하는 길에 시원한 구름기둥이, 구름이 덮여가지고 그 사막의 뜨거운 태양빛을 가려줬단 말이지.
우리 행할 때는 정말 구름 기둥이 앞서 가는 것 보고 쫓아가기만 하면 됐었어요. 밤에는 불기둥이 있어서 일교차가 심한 그 사막에 그 밤에 그 추위, 그 불기둥에서 온기가 전달이 돼서 따뜻하게, 또 밤에 행할 때가 있었는데 그때는 아무리 어두워도 불기둥이 앞서 행하니까 그 불빛을 따라 나아갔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 불기둥과 구름기둥이 움직이면 따라 움직이고 머물면 따라 머물고, 하루든 일주든 1년이든 계속 머물면 머물렀어요. 사실 쉽지 않다고 합니다. 이 노매드라고 하는 유목민들은 항상 움직여 버릇해가지고 한 군데 차분하게 있질 못한대요. 그래서 계속 움직이고 진행해야 직성이 풀리는데, 이스라엘 민족이 유목민이었지만 그 불기둥과 구름기둥이 머물면 아무리 자기가 움직이고 싶어도 움직이지 않고 머물렀다는 거예요. 하루든 일주든 1년이든 머물러 있다가 그것이 이제 진 가운데서 떠올라 움직이기 시작하면 그들도 따라 진행하였다. 그것은 바로 여호와의 명을 좇아 그리한 것이다. 오늘 본 말씀 18절 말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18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민수기 9장 18절 말씀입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명을 좇아 진행하였고 여호와의 명을 좇아 진을 쳤으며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무는 동안에는 그들이 유진하였고, 말씀대로 여호와의 명을 좇아 진행하였고 여호와의 명을 좇아 진을 쳤다. 그들이 행하고 머무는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의 명을 좇아 행한 것이다. 그들은 다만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따라 움직인 것인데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명을 좇아 행한 것이다. 여러분 가운데 그런 생각을 하신 분이 계실지 몰라요. 아니, 우리들에게도 좀 이렇게 확실하게 불기둥이나 구름기둥으로 우리를 보여주시고 인도해 주시면 속이 좀 다 시원하겠다. 너무 깜깜하고 보이는 것이 없어가지고 좀 내게도 그런 확실한 불기둥과 구름기둥의 인도가 있으면 좋으련만, 이 생각하신 분들이 계실지 몰라요.
이 불기둥과 구름기둥이 상징하는 바가 있습니다. 불기둥은 성령을, 구름기둥은 말씀을 뜻해요. 성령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말씀은 눈에 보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지금 쳐다보고 있는 성경책, 말씀은 눈에 보입니다. 너희는 길에 서서 보며 옛적 길, 곧 선한 길이 어딘지 알아보고 그리로 행하라. 너희 심령이 평강을 얻으리라. 광야 같은 인생길에 지도책과 같이 우리 갈 길을 보여주는 성경책이 우리에게 옛적 길, 곧 선한 길이 어딘지 알아보고 그리로 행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십니다. 우리가 그 길로 행하면 우리 심령이 평강을 얻게 된다고 하셨어요. 특이하게도 밤에 이 불기둥이 빛을 발하고 열을 전달할 때 그 불이 어디에 있었다고 했습니까? 혹시 기억하시는 분 계세요? 불이 어디에 있었다고요? 불이 구름 속에 있었습니다. 출애굽기 40장 38절 한번 보세요. 거기에 우리가 이미 본 출애굽기 말씀의 마지막 장이 40장인데 그 마지막 절이 38절입니다. 출애굽기 40장 38절 말씀 우리 한번 찾아서 같이 읽겠습니다. 구약성경 147면 출애굽기 40장 38절 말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성막 위에 있고 밤에는 불이 그 구름 가운데 있음을 이스라엘의 온 족속이 그 모든 행하는 길에서 친히 보았더라. 여기에 불이 어디 속에 있었다고요? 불이 그 구름 가운데 있었다. 성령은 말씀 가운데 있습니다. 성령 우리 눈에 보이질 않지만 우리 눈에 보이는 이 가시적인 하나님의 말씀 안에 성령의 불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성경에서 성령 충만을 받는 것은 말씀 충만을 받는 것이다 라고 우리에게 깨우쳐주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성령은 말씀과 함께 역사합니다. 혹자는 말하기를 성령은 말씀의 수레를 타고 우리에게 임하신다 라고 했는데 성령이 말씀 안에 있어요. 우리가 좀 확실하게 보고 따라가고 싶은데 성령이 눈에 안 보이는 것 같아요. 그런 분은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말씀 안에 성령이 있어서 성령과 말씀이 함께 행하십니다. 예수님께서 그 관계를 우리에게 깨우쳐 주시면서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 하셨어요. 주님의 말씀과 영이 함께 있다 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인생길을 행하실 때 무조건 움직이기만 하지 마시고 때로는 길에 서서 보며 옛적 길, 그 선한 길이 어디인지 알아보고 그 말씀의 지도책, 성경책 속에 나타난 그 길, 그 길로 행할 때 우리 심령이 평안을 얻게 됩니다. 그 길에서 이탈하면 우리는 방황하게 되고 평안을 상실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불기둥과 구름기둥이 있었고 우리에게는 성령과 말씀이 계셔서 우리를 인도하실 때, 우리가 길에 행할 때는 그 말씀이 나의 다닐 길을 인도해주고, 밤에 잘 때는 그 말씀이 나를 보호해주고, 나 아침에 깰 때는 그 말씀이 내게 다가와 나로 더불어 말하고, 거기에 인도와 보호와 교제가 다 말씀을 통하여 충족된다. 잠언 6장 22절 말씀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잠언 6장 22절. 정말 우리 생활이 이렇게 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잠언 6장 22절 말씀. 그의 말씀과 우리와의 관계를 보여주는데, 우리 일상생활 속에서 어떻게 그 말씀의 인도와 보호와 교제를 우리가 누릴 수 있는가 하는 것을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915면 잠언 6장 22절 말씀 찾으셨습니까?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것이 너희 다닐 때 너를 인도하며 너희 잘 때 너를 보호하며 너희 깰 때 너로 더불어 말하리니. 여기에 그것은 뭐예요? 그것은 바로 말씀입니다. 말씀이 내가 다닐 때 나를 인도해주고, 내가 밤에 잘 때 그 말씀이 나를 보호해주고, 아침에 내가 깰 때 그 말씀이 다가와 나로 더불어 말하는 생활, 말씀과 더불어 살아가는 인생, 그것이 바로 불기둥과 구름기둥의 인도를 따라 살아갔던 이스라엘 백성의 광야 생활처럼 광야 같은 우리 인생길에 내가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성령과 말씀의 인도를 따라 살아가는 길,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그 말씀을 보고 읽고 묵상하고 깨닫고 그 말씀이 살아있어서 내가 다닐 때 나를 인도해주고, 밤에 잘 때 나를 보호해주고, 아침에 깰 때 그 말씀이 내게 다가와 나로 더불어 말하는 인도와 보호와 교제의 약속.
성령의 불기둥과 말씀의 구름기둥이 순례객인 여러분이 인생길에 항상 함께해 주시고 동행해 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말씀 기억하며 하나님, 저희들도 성령과 말씀의 인도 따라 살게 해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저희 자녀들을 성령과 말씀으로 인도하여 주셔서 선한 길로, 평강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병세에 약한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말씀의 능력으로 소생시켜 주시옵소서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샬롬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저희 교회도 성령의 불기둥, 말씀의 구름기둥의 인도를 따라 행하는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생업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비전 시각장애인센터 추영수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교육관 완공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저희들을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제목들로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